한평만의 세상 읽기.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미중 전략 경쟁 시대 동북아 정세와 한반도 평화라는 제목으로 어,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여러분들 미중 전략 경쟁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자유주의 국제 질서의 가장 힘센 강대국으로서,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사회주의 진영이 붕괴한 이후 세계 유일 초강대국으로서 국제 질서를 이끌어온 미국에 대해서 지난 사십 년 동안 줄기찬 경제 성장으로 인해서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이 되고, 그것을 토대로 해서 군사력을 급격히 신장시키고 있는 중국이 현 세계에서 미국에 도전할 수 있는 새로운 강대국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은 흔히 미중 전략 경쟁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혹자는 새로운 냉전 시대가 도래한 것이 아니냐 하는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이십일 세기의 세 번째 십 년이 시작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지난 이십 년의 이십일 세기를 특징 짓고 있는 국제 질서의 변화 모습을 몇 가지 특징적 요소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혁명적 과학기술 발전의 시대입니다. 우주 경쟁을 하고 있고 미국이나 러시아 그리고 중국도 인공위성을 쏘아올리고 미국과 러시아의 우주인들이 우주 정거장에서 몇 달씩 체류하고 과학 실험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명공학의 발전은 윤리적, 도덕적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동물 복제는 기형에 상당히 진전이 되고 인간 장기도 생산하고, 또 혹자는 이러다가 인간을 복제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우려까지 할 정도로 생명공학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공지능 시대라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지식정보화 사회, 그리고 그런 것을 토대로 해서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무역과 자본이 자유로운 이동을 할 수 있는 지구화의 시대가 도래하고, 손바닥 안의 컴퓨터, 휴대폰은 컴퓨터입니다. 작은 컴퓨터인데 이러한 손바닥의 컴퓨터를 통해서 세계의 여러 사람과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네트워크 사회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긍정적인 측면과 더불어 이십일 세기는 초국가적 안보 위협이 발생하고 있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테러와 극단주의적 폭력, 에너지 자원 확보 경쟁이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고, 이 강의를 하는 이 시점에서도 세계 곳곳에서는 내전이 벌어지고 있고 인종적인, 종족적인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 파괴와 기후변화의 문제가 우리 생활을 심각하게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이야기는 더 이상 안 드려도 여러분이 매일매일 코로나십구라는 범세계적 전염병이 위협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나라 안에서뿐만 아니라 나라 간의 빈부격차가 심화되고 또 세계 곳곳에서는 지역 분쟁이 끊이지 않게 발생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수만, 수십만, 수백만의 난민들이 발생을 해서 유럽 곳곳 지역에서는 난민 문제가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글로벌 세력 판도가 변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 핵심에는 미중 간의 전략 경쟁, 그러한 전략 경쟁의 핵심적 특징의 하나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자유주의 국제 질서에 대해서 중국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강한 국가, 그리고 중국이 새로운 규범을 만들겠다라는 그런 도전적 강대국으로 등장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자유주의 국제 질서를 위협하고 있는 중국의 도전입니다. 그러면서 중국에서는 물론 미국에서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일본, 한국, 유럽, 아프리카, 중동, 동남아시아 이런 세계 곳곳에서 민족주의 중에서도 잘못된 민족주의, 즉 배타적인 민족주의가 만개하고 있습니다. 그 배타적인 민족주의는 국내 정치적으로 포퓰리스트 정치 지도자들이 등장으로 인해서 민중주의, 즉 포퓰리즘과 배타적 민족주의가 결합을 해서 자국 중심의 경제, 보호주의 무역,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현상이 세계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중국과 같은 나라의 경우에는 국가가 지시하는 것에 모든 사람들이 복종을 하는 일종의 파시즘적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것이 이십일 세기의 국제사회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한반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 지난 유월 달에 북한이 당 제일 부부장인 김여정에 의해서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되는 그런 모습을 보셨죠. 대한민국 국민이 북한의 군인의 총격에 의해서 피살되는 사건도 얼마 전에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지금부터 이십여 년 전에 미국의 거대 전략가인 지비그뉴 브레진스키 박사는 Grand Chessboard라는 저서를 통해서 동아시아가 앞으로 폭발 가능성이 있는 화산 지역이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브레진스키 박사는 아시아 대륙, 유라시아 대륙, 즉 중국, 러시아, 한반도, 일본에 이르는 광범위한 유라시아 landmass를 제시하면서 다섯 개의 지정학적 축이 있다라고 예, 어, 지적을 하고 또 이 다섯 개의 축을 중심으로 해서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이십여 년 전 브레진스키 박사가 예측한 것이 이십여 년 후인 오늘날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터키와 연관된 분쟁이 현재 진행 중에 있고 이란에서는 벌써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분쟁, 그리고 테러리스트의 활동, 그리고 이란의 핵 활동과 또 미국과의 갈등, 우크라이나의 동부 전선의 동부 지역을 러시아가 그리고 크림반도를 일방적으로 접수를 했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우크라이나 충성파와 친러시아파 간의 일종의 내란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한반도, 남북 간의 갈등, 특히 북한이 핵 미사일 개발로 인해서 한반도에 있어서는 남북 간의 끊임없는 긴장이 연속성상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한반도 외곽에 있는 중국, 중국의 영향권 범위와 충돌 가능 지역을 역시 당시에 브레진스키 박사가 중국이 향후 이 국력을 신장하고 중국이 경제력과 군사력을 신장시키면 결국 이 지역이 중국의 팽창에 의해서 동아시아 지역이 분쟁 발생 가능하다라는 예측을 했는데, 이것이 오늘날 그대로 현실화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그레엄 알리슨 교수는 이른바 기존의 강대국, 그리고 기존의 강대국에 도전하는 새로운 강대국이 등장하고 있을 때 그 두 강대국 간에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에 빠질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른바 투키디데스의 함정 이론입니다. 기존 강대국 미국과 새로운 강대국으로 등장하 있는 중국 도전국가가 등장하면은 역사적으로 그 둘 사이에는 전쟁으로 비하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과거 오백 년의 역사를 연구를 해서 예측을 했습니다. 그중 가장 최근 전쟁으로 비하한 사례가 바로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 중반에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천구백구십 년대 초 사회주의 진영이 붕괴한 그 시점까지 약 사십오 년 내지 오십 년 기간 동안 우리는 냉전 시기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냉전의 시기가 끝나고 잠시 동안의 유일 초강대국이 시대가 흘렀는데, 지금은 미국이 패권에 도전하는 중국이 패권 도전국으로 등장을 해서 굉장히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으로부터 기술전쟁, 그리고 최근에는 군사적 갈등까지 미중 간 전략 경쟁은 아시아에 있어서는 동북아 국제 질서를 규정짓는 핵심적인 변화이기도 합니다. 바로 인구 십사억을 가지고 있는 중국이 바로 우리 이웃에 있는데 미국과 중국 간의 그러한 전쟁이 발생한다라고 한다면은 한반도는 원치 않는 전쟁에 연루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즉 그러한 전쟁이 발생하지 말아야 되겠죠. 옛 소련의 핵심 국가였던 러시아가 다시 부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지도자 푸틴 대통령은 혼자서 근 삼십 년을 집권하는 일종의 러시아판 독재 정권, 권위주의 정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 옛 소련이 강대한 슬라브 힘을 되찾아야겠다라는 그러한 공세적인 전략을 펼치고 있고, 러시아의 부활은 우리에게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도 얼마만큼 장애 요인으로 작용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에 미국의 전략가들은 당시의 중국을 세계무역기구에 가입시켜서 정말 상호 의존이 자본과 물자와 노동력의 자유로운 이동을 하는 그런 세계화의 과정에 중국을 편입시키면은 중국도 경제적으로 시장 경제화되고 또 그에 따라서 정치적으로도 자유화되고 민주화되고 결국 민주주의적 방향으로 중국의 국가체제도 바뀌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를 가진 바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런 것이 수십 년이 지난 현재 지금은 그러한 정책이 실패로 돌아갔다라는 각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 정부 하에서는 무역전쟁을 시작을 했죠. 미국의 입장에서는 자유주의 국제 질서를 유지하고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중국의 그러한 새로운 기술 표준을 만들려고 하는 중국의 도전을 용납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관세전쟁, 무역전쟁 금융전쟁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세계적 과학기술 표준전쟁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 그러한 것은 정치적, 군사적, 이데올로기적 성격과 결부가 돼서 일종의 패권 전쟁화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한때 중국이 빠른 경제 성장을 하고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지난 사십 년 정도를 줄곧 플러스 경제 성장을 해옴으로써 조만간 미국이 경제력을 뛰어넘을 것이다 라는 예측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예측들은 다 틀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도 끊임없이 혁신하고 개혁하고 새로운 자원을 개발하고 인적 자원을 개발하고 혁신하고 함으로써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중국과 미국 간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비교를 보면은 이천이십 년 현재도 아직 미국이 중국에 비해서 상당히 앞서 있다. 그러한 현상은 앞으로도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다 라는 전망입니다. 오늘날 세계의 정보기술을 지배하고 있는 대기업들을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손안의 컴퓨터 안에 있는 앱들을 생각을 하고 어떠한 플랫폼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까? 거기에는 구글과 페이스북과 트위터와 등등하는 아마존, 이러한 그 미국의 다국적 기업들이 여전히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물론 중국도 많이 쫓아오고는 있습니다만은, 즉 자유롭고 개방된 그리고 창의적 도전 정신을 개인 차원에서, 민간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장려를 하고 활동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의 차이, 소프트 파워의 차이는 아직도 중국은 미국에 대해서 크게 부족하다라는 것이고, 일 인당 국민 소득을 따져보면 물론 중국은 십사억의 거대 인구를 가졌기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미국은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약 칠만 달러, 중국은 약 만 달러를 다소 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소프트 파워뿐만 아니라 경제의 유동성이라든가 창의력, 또 노동 생산성이라든가 새로운 도전, 노벨 화학상, 물리학상 이런 것들이 상징하는 것처럼 새로운 창의적 정신, 이러한 질적인 요소까지 비교 요소로 따지면은 이천이십 년 현재 대체적으로 미국 대 중국이 국가 능력의 비율은 구 대 이 점 오 정도라고 측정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중국은 중진국 함정에 빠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어, 산업화에 성공하고 아주 그 가난한 나라에서 선진국으로 진입한 정말 보기 드문 모범 사례입니다. 아르헨티나. 또 우리보다 훨씬 앞서서 선진국까지는 아니지만은 한국보다 잘 살았던 필리핀. 이런 나라들을 보면은 그들이 민중주의적 정책이라든가 중진국 트랩에 빠져가지고 선진국으로 제대로 진입하지 못하는 그러한 그 사례로 들 수 있는데, 중국도 자유로움이 속박되는 그러한 구조 속에서는 한국이라든가 미국, 일본, 그리고 유럽연합의 핵심 국가들, 독일이라든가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선진국으로 진입하던 그런 조건과 비교를 하면 중국은 아직도 갈 길이 멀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이웃에 있지요. 즉 중국의 군사적 투사력 안에는 한국은 항상 가장 가까운 중국의 군사적 투사력 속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중국의 힘을, 경계심을 갖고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중국이, 어, 미국이 그 국제 지도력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중국 우한으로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그리고 최근 여러 해 동안 중국이 매우 공세적인, 강압적인 외교 전략을 펴므로써 중국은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상당히 잃고 있습니다. 올해 포 연구소에서 조사한 중국에 대한 세계 여러 나라들의 선호도 조사를 보면은, 어, 대체적으로 평균적으로 선진조사국 중에, 어, 조사 대상자의 약 사분의 삼 정도는 중국에 대해서 비우호적인 생각을 갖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국이 경제적 대국으로 성장을 하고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대국으로 성장을 한다면은 강대국으로서 국제사회에 책임 있는 역할을 해야죠. 그런데 중국은 그러한 책임 있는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나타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